소리문화의 전당 앞 레드카펫, 영화제에 참석한 국내외 배우와 영화계 인사들이 입장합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들과 무장벽 영화를 위해 만들어진 브랜드 가치봄의 앰버서더로 선정된 배우 김보람, 올해의 프로그래머인 배우 이정현이 관객들을 만납니다.
제26회 전주국제영화제 올해의 프로그래머로 뽑히게 돼가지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영화들을 관객분들과 함께 볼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쁩니다.
개막작은 베를린 국제영화제 은곰상, 각본상을 수상한 컨티넨탈 25, 루마니아 감독 라두 주데의 신작으로 전 장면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작품입니다.
저는 에스터 동파입니다.
저는
저는 아도니산사입니다.
저는 아도니산사입니다.
어떤 핸드폰 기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완성을 하셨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여러 대를 사용한 것도 아니고 한 대의 기종만 가지고 장편 영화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리고 뭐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화질도 굉장히 좋고.
대중성과 실험성 사이에서란 주제로 배창호 감독의 특별전도 진행됐는데요. 10여 차례 전주국제영화제에 참여한 배창호 감독의 리마스터링된 대표작 4편과 함께 그의 작품 세계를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영화 배창호의 클로즈업이 공개됐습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 소위 대안영화제, 영화의 독립정신 그런 게 아직도 지켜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반갑고요. 제가 40여 년간 18편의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 18편에 나오는 장소들이 상당히 다양하고 그 공간들을 통해서 저의 지난 작품들을 반추해보고 관객들하고 같이 기억도 나누고 또 새로운 관객들에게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
영화제에는 폐막작 기계의 나라에서를 비롯해 이주 노동자와 이민자의 삶을 주제로 한 작품이 특히 눈길을 끌었는데요. 캐나다 이민자 출신 제롬 유 감독의 잡종은 위기에 한 이민 가정이 살아가는 모습을 독특하게 연출해 관객들에게 인상을 남겼습니다.
잡종은 캐나다로 이민 간 세 명의 가족이 어머니를 잃고 난 다음에 일어나게 되는 가족에 대한 유대감, 그리고 타지에서 이민 생활을 하면서 겪는 이야기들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혼란한 의식을 가지고 먹고 살기 위해서 개들을 죽이지만 개들하고는 자연적으로 무언가가 소통이 되는데 자기가 죽이는 개들하고는 소통을 하는데 사람들하고는 소통을 못하는 그런 삶의 끝에 몰린 그 한 아버지의 역할이거든요.
새로운 도전의 의미를 담은 우리는 늘 선을 넘지를 주제로 전 세계 57개 나라에서 모인 224편의 영화가 전주의 극장과 야외 무대를 채운 국제영화제는 전체 상영작 예매율이 85%를 넘어섰고 축제 방문객이 7만여 명이 이를 정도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호스트가 돼서 배우들과 또 감독, 또 작가, 또 영화 관계자들을 초청하는 호스트 입장을 하다 보니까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저희가 영화제를 운영하다 보니까 기존의 정체성을 잘 유지하면서 대중성 확보 차원에서 이제 제가 집행위원장이 되면서 좀 더 영화를 편안하고 즐겁게 볼 수 있도록 우리 영화제에서만큼은 선을 넘어가면서까지.
26회를 이어오면서 성장한 전주국제영화제는 독립, 대한영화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면서 우리 영화 산업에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최우림입니다.
번화가인 서울 강남역 일대 각종 매장이 들어선 이곳에서 쇼핑 관광 축제인 서울 쇼핑 페스타가 한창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쇼핑 페스타를 진행 중인 강남역점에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 할인을 알리면서 외국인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할인 행사로 진행되는 이번 축제에 참여한 한 매장. 일정한 금액 이상을 구매하면 재활용 가방이나 기능성 옷을 증정하기도 합니다.
저희 7만 원 이상 구매 시 reusable bag 증정되고 있고 10만 원 이상 구매 시 reusable bag이랑 쿨테크 하나씩 증정되고 있습니다.
쇼핑을 비롯해 패션과 문화, 숙박 등 7개 부문에 걸쳐 3,900여 개 매장이 참여한 이번 축제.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은 특히 쇼핑에 관심을 보입니다.
So maybe the stuff that to help other foreigners like me, I didn't know about it at all. So that would be very perfect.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관광객들, 대규모 쇼핑 축제에 호감을 보입니다.
I mean, considering all I'm doing here is shopping, discounts would be great. So yeah, would love to know more about it. Yes.
매장에서 옷을 고르며 쇼핑을 즐기는 외국인들, 서로의 생각을 물어보기도 하고
어때?
행사와 관련된 사항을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외국인들이 참여 의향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Oh, I hope I can use it because it sounds very funny and cool. What do you think? I think I agree with her because I like online shopping. I think it's very comfortable for using. So.
한국의 쇼핑 문화에 익숙한 듯 보이는 외국인도 있는데요.
What do you think about shopping in Korea?
I think shopping in Korea is great. That's literally half the reason why on my way from Japan back to Canada, I stopped over in Korea to shop. So, yes.
전 세계적으로 한류 열풍이 부는 요즘 취재진이 외국인에게 한국에 대한 생각을 물어봤는데요.
Yeah.
How is it in Korea?
Oh, it's really nice. The weather's great. The food's great. There's great people. <laughs> So it's been very nice.
한국에 대한 긍정적 반응 속에 이번 축제에 아쉬움을 보이기도 합니다.
Yeah, because like it's mostly just in Korean, and I unfortunately don't speak Korean.
이번 축제를 마련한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 다채로운 이벤트도 진행하면서 글로벌 관광도시인 서울의 매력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는데요. 오는 31일까지 축제가 계속됩니다. 쇼핑도 하고 관광도 즐기는 서울 쇼핑 페스타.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유도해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데 큰 한몫하길 기대해봅니다. 국민리포트 임주연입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횡단보도입니다. 보행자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교통약자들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 신호 시간을 자동으로 연장해 줍니다. 교통량이 많거나 어린이 보호구역 등 강릉 시내 22곳에 이런 스마트 횡단보도 시스템이 설치됐습니다.
4차선 도로라 평소 차들이 빠르게 달리는 곳인데요. 커다란 전광판에 보행자가 있을 경우에 안전문구로 운전자들에게 주의를 주니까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훨씬 마음이 놓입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에 신호등 변경까지 남은 시간이 나타납니다. 신호등이 바뀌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신호정보 제공 서비스가 카카오 내비게이션과 연동해 운영됩니다. 119 차량이 목적지를 단말기에 입력하자 도로의 신호등이 자동으로 제어됩니다. 긴급 출동 차량이 통과하는 구간의 신호가 녹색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오, 구급차가 지나갈 때 초록색 신호 계속 켜져 있죠?
이 시스템 구축으로 응급 환자 수송 등 1분 1초를 다투는 긴급 차량 출동 시간이 60% 단축됐습니다.
시스템을 사용하면 신호에 구애받지 않고 막힘없이 출동 및 환자 이송을 할 수 있어 심정지, 심근경색, 뇌졸중 등 응급 환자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출동 차량의 경로상 모든 신호를 알맞게 제어해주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도착할 수 있도록 해주어 시간 단축 및 사고의 위험성을 줄여줍니다.
24시간 운영되는 통합관제실입니다. 2000여 대의 CCTV에 강릉 시내 구석구석의 상황이 뜹니다. 도로와 도심 상황을 24시간 감시해 시민 안전과 도시 환경을 지킵니다.
친구들이 들어가니까는 카메라가 똑똑하게 상황을 알려줘요.
IT 기술이 적용된 스마트 횡단보도 체험시설입니다.
친구들 건너볼게요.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으면 카메라가 이를 인식하고 보행자 횡단 중이라는 문구가 전광판에 뜹니다. 다양한 도시 정보를 통합 관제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할 강릉 도시정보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ITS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이해를 돕는 견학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ITS가 뭔지 모르고 오셨다가 하나하나 알면서 아, 우리 동네에 이런 시스템이 있었어요? 라고 하면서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알고 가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안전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서.
강릉 시내에 구축되고 있는 첨단 도시교통 기능을 미리 체험하는 도시정보센터 견학 프로그램은 어린이에서 성인까지 한 달 1000명 이상 방문할 정도로 관심이 높습니다.
친구들이 평소에 CCTV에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잘 알고 있지만 여기 도시정보센터에 방문하면서 CCTV의 기능, 종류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도 있었고.
지능형 교통체계 분야 연구기관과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2026년 강릉 ITS 세계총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기본시설 조성과 홍보 등 총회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26년 10월 19일부터 이제 열리게 되는데, 지금 현재 ITS 세계총회를 위해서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ITS 세계총회 회의 장소를 위한 컨벤션 센터를 짓고 있는데 지금 많은 이제 진척이 좀 보이고 있고요. 내년 6월까지, 26년 6월까지는 준공을 해서 이제 세계총회 장소로, 회의 장소로 활용할 계획으로 있고.
내년 ITS 세계총회는 단지 학술 전시를 넘어 강릉시를 더 안전하고 앞선 교통 시스템 갖춘 도시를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리포트 이기태입니다.